좋으신 하나님이 주시는 은총과 또 평화가 사랑하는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오늘은 사순절 세 번째 주일입니다. 사순절 잘 보내고 계시나요? 잘 보낸다 하면 어떤 의미여야 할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고 묵상하면서 그분의 수난과 죽음에 참회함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수난과 죽음에 참회한다 함은 이 수난과 죽음이 나의 죄 때문이고 내가 받아야 할 질고와 슬픔을 그리스도께서 대신 짊어졌음을 인정함입니다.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는 우리가 받을 은혜와 사랑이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은혜와 사랑은 아버지께로 돌아가야만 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길목에서 이런 나도 사랑하실까, 이런 나도 용서하실까 스스로가 정죄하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예수께서 지신 십자가의 능력은 내 모습 그대로를 용서하시고 내 모습 그대로를 사랑하십니다. 고린도전서 1장 18절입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십자가는 우리에게 능력입니다. 수치스럽고 참혹하며 끔찍한 십자가 자체가 능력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십자가에 달리셔서 수치스럽고 참혹하고 끔찍한 우리의 죄책을 도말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십자가의 능력도 믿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의 능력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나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용서하시고 안아주시는 그분의 사랑도 믿으십시오. 이것이 우리에게 사순절을 통해 얻게 되어지는 유익입니다. 어제부터 7번째 사경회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구약의 다니엘서를 배우고 있는데요. 하나님이 주시는 약속과 만나고 있으십니까? 사경회를 준비하는 저에게도 다니엘서는 큰 도전이 되었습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배우게 했습니다. 저를 교훈하고 또 책망하시고 바르게 하고 의로 교육하시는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온전하고 선한 삶을 살아갈 지혜와 능력을 배웠고 또 그 삶을 결단하게 했습니다. 바쁘고 분주하게 살아가면서 정욕과 탐욕에 찌든 삶으로 인해 자꾸만 임마누엘의 은총을 망각하고 있었는데 하늘의 뜻에 무디어져 있고 둔해져 있었던 저의 영혼을 흔들어 깨웠습니다. 이제는 여러분이 대답하실 차례입니다. 다니엘은 하나님이 보이시고 깨닫게 하신 것을 마음속 깊이 간직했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보이시고 깨닫게 하신 것은 무엇입니까? 또 어제 배운 내용들 중에 마음속에 간직하기로 결심한 내용들이 있으셨습니까? 중요한 것은 이와 같은 과정 없이는 나의 믿음이 다니엘처럼 될 수 없다라는 점입니다. 다니엘은 어느 날 갑자기 그 믿음이 성장하지 않았습니다. 뜻을 정하고 날마다 하나님 앞에 있는 그 시간들 속에서 그 믿음이 점차 자라가고 또 성숙해졌습니다. 다니엘의 믿음을 본받고 싶다면 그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시간을 보냈는지에 주목해야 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다니엘이 하나님과 함께했던 그 시간 속으로 한 걸음 더 함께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다니엘의 시간을 이해하려면 먼저 예언자 예레미야의 예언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예레미야 29장 4절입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사로 잡혀가게 한 모든 포로에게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연결되는 다니엘 1장 2절입니다. 주께서 유다 왕 여호야김과 하나님의 전 그릇 얼마를 그의 손에 넘기심에 그가 그것을 가지고 시날 땅 자기 신들의 신전에 가져다가 그 신들의 보물창고에 두었더라. BC 605년경 유다 왕조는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 멸망합니다. 예언자들을 통해 피할 기회와 시간이 충분히 예고되었지만 유다는 듣지 않았고 거부했습니다. 마침내 그날은 왔고 유다 왕조는 철저히 멸망당했습니다. 멸망한 나라의 백성들의 삶은 처참했고 피폐했습니다. 왕은 폐위되었고 효용 가치가 없는 자들을 제외한 백성들은 포로로 끌려갔고 성전의 기구와 보물들은 약탈당합니다.
그런데 이 심판이 정말로 무서운 이유는 이 모든 일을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계획하셨고 주도하셨으며 실행시키셨다는 점입니다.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은 유다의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유다가 받은 이 심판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일이라고 합니다. 도대체 하나님이 왜 이렇게까지 하셔야만 했는지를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하늘과 땅을 만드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지위를 박탈당하고 이방 나라의 포로 신세로 전락한 것은 그들의 죄악의 결과입니다. 포로로 끌려가는 유다 백성들의 뒤를 숨죽여 따라가니 오늘 우리가 만나야 하는 다니엘을 보게 됩니다. 다니엘은 한 나라 한 명의 왕만을 섬기지 않았습니다. 느부갓네살, 벨사살, 다리오, 고레스 네 명의 왕들과 함께 했습니다. 세월이 많이 흘러 세상이 몰라보게 바뀌었음을 뜻하는 상전덕해라고 하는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10년이면 강산도 변한다는 말이 우리에게는 친숙한 표현이죠. 시간의 흐름 앞에 변하지 않고 서 있을 수 있는 것은 아무도 없습니다. 영원히 통치할 것이라 기대했던 왕들은 모두 다 하나같이 역사의 뒤편으로 물러나야 했습니다. 역사가 흘러가듯 왕들도 하나같이 이 역사의 흐름을 거스를 순 없었습니다. 그런데 역사적인 흐름을 따라 변하는 왕들과 변하는 왕조와 다르게 변하지 않는 사람, 변하지 않는 사람의 변하지 않는 지위가 있었습니다. 바로 다니엘과 다니엘의 지위입니다. 역사가 달라지고 나라가 달라지고 왕들이 달라졌음에도 다니엘과 다니엘의 지위는 하나도 달라지지 않고 오히려 더 공고해졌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을 섬길 때에는 그의 꿈을 두 번씩이나 해석하며 하나님이 하실 일에 대해 알렸습니다. 벨사살 왕이 본 벽의 글씨를 해석해내면서 바벨론의 멸망을 예언합니다. 바벨론을 정복한 다리오 왕은 다니엘을 제국의 총리로 삼습니다. 다리오 왕을 이은 고레스 왕은 다니엘의 조언에 귀를 기울였고 유다 백성들을 돌려보냈고 무너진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하는 하나님의 사역에 동참합니다.
다니엘 한 사람의 영향력은 나라를 다스리는 왕의 권세와 권력도 뛰어넘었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요? 오늘 본문에서는 그 답을 두 가지로 설명하는데요. 먼저는 3절입니다. 3절을 함께 읽어볼까요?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여 총리들과 고관들 위에 뛰어남으로 왕이 그를 세워 전국을 다스리게 하고자 한지라. 다니엘의 변하지 않는 영향력은 민첩한 마음에 있었습니다. 민첩함이 날쌔고 재빠름 정도를 의미함이 아니라는 것을 잘 아실 것입니다. 민첩한 마음의 원어적인 뜻은 영이 탁월하다는 뜻입니다. 더 이해가 안 되시죠? 이 난해함을 이해하기 쉽도록 정의해 주는 사람이 유대인 신학자 헤셀입니다. 헤셀은 예언자란 시대적인 상황을 하늘의 뜻으로 해석하는 사람이다라고 정의합니다. 다니엘은 권모술수나 처세술에 능했던 사람은 아닙니다. 그는 역사적인 상황, 시대적인 흐름을 하늘의 뜻으로 해석해 낼 줄 아는 지혜와 영적인 감각이 있었습니다. 이 지혜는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 한 나라의 왕, 제국의 왕이 아니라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심을 깨닫게 했습니다. 같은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데 나는 왜 다니엘처럼 영향력을 행사하지 못하는 것일까요? 나에게는 왜 다니엘과 같은 능력이 나오지 않는 것일까요? 하나님의 시간 안에서 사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시간 안에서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늘의 뜻에 내 삶을 조율하지 않고 땅에 매인 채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상황 속에서, 시대적인 흐름 속에서 작동해야 할 영적인 감각들이 모두 망가져 있기 때문입니다. 더 큰 문제는 이런 영적인 상태를 모른 채 근근히 믿음 정도를 유지하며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나를 바꿔내지 못한 복음의 능력으로 세상을 변화시키기를 꿈꾸는 것은 역설입니다. 바울이 가는 곳마다 전한 복음의 능력은 자신의 존재와 삶을 송두리째 바꿔버린 파괴력 있는 복음이었습니다. 다메섹에서 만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와의 이 만남은 복음의 능력을 전하게 하는 추진력이 되었습니다.
칼빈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변화된 자만이 세상을 바꾼다라고 말했습니다. 다니엘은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날마다 자신을 계속해서 변화시켜 갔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질문해 보아야겠죠. 말씀 안에서 나는, 우리는, 여러분은 변화되고 있으신가요? 예수를 믿기 전과 믿은 후에 나의 삶은, 우리의 삶은, 여러분의 삶은 달라지셨습니까? 예수를 믿고 있는 어제와 오늘의 삶은 또 달라지고 있습니까? 상황 속에서 변하지 않으려면 말씀 안에서 변해야 합니다. 로마서 12장 2절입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다음으로 다니엘의 변하지 않는 그 영향력은 그의 충성된 마음에서 기인했습니다. 4절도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총리들과 고관들이 국사에 대하여 다니엘을 고발할 근거를 찾고자 하였으나 아무 근거 아무 허물도 찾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가 충성되어 아무 그릇됨도 없고 아무 허물도 없었음이었더라. 다니엘은 민첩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고 또 충성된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의 이익과 안위를 위해서 지도자의 불의한 명령에 절대 복종한 자들에 의해 우리나라의 모든 시스템이 붕괴되어졌고 나라는 혼란하고 어둠이 내려앉았습니다. 그들이 한 것을 충성이라 말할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그들의 행위는 맹종입니다. 충성은 의지와 신념의 문제가 아닙니다. 삶을 평가하는 지표입니다. 다니엘의 삶은 어땠습니까? 아무 그릇됨, 아무 허물도 없었습니다. 그를 시기 질투했던 총리들과 고관들이 다니엘의 약점을 찾으려고 애쓰고 노력했지만 모조리 허사였습니다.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 없다는 속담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한 국가기관은 자신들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먼지가 날 때까지 사람을 턴다라고 하는 비판도 받습니다. 하지만 다니엘에게는 해당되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다니엘을 고발할 근거를 찾던 자들은 그에게서 어떤 그릇됨, 어떤 허물도 발견해 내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선택하신 자신의 나라는 멸망하고 사라졌지만 다니엘은 언제나 어디서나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정체성을 잃어버리지 않았습니다. 나라가 변하고 왕이 변하고 시대는 달라졌지만 나라와 왕과 시대에 충성하는, 그리고 하나님께 충성하는 다니엘의 마음과 태도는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정체성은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어디서나 그리스도인이어야 합니다. 변하는 상황 속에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이 정체성은 절대로 변하지 않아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필요한 것이 충성하는 마음입니다. 변하는 상황 속에서 세상의 도전과 마귀의 유혹 앞에서 다니엘과 같은 변하지 않는 굳건한 마음과 태도가 필요합니다. 다니엘은 하나님께 충성했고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에 대한 충성하는 마음이 변하지 않았습니다. 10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의 집에 들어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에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개역 개정 성경은 믿음과 충성과 신실이라는 단어를 각각 사용하고 있지만 원어적인 맥락 안에서 이 세 가지의 단어들은 모두 다 같은 뜻입니다. 그래서 충성스럽다 함은 믿음직스럽고 신실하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다니엘이 하나님께 충성했다 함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달라지지 않았음이고 여전히 신실했음을 의미합니다. 신실한 다니엘에게 하나님도 신실함으로 응답하십니다. 23절도 함께 읽습니다. 왕이 심히 기뻐서 명하여 다니엘을 굴에서 올리라 하매 그들이 다니엘을 굴에서 올린즉 그의 몸이 조금도 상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자기의 하나님을 믿음이었더라. 사자굴과 같은 시험과 고난 앞에서 하나님, 제가 다치지 않고 조금도 상하지 않게 보호해 주시고 지켜 주십시오라고 하는 기도가 먼저가 아닙니다. 하나님에 대한 변하지 않는 충성의 고백이 먼저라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마주하는 상황 속에서 시시각각으로 변해가는 저의 믿음의 상태가 한없이 부끄러웠습니다. 목사인 저는 그렇습니다. 여러분의 믿음의 상태는 어떠신가요? 시대적인 상황 속에서 변하지 않으려면 우리에게 어떤 변화가 필요할까요? 저는 내 던져짐이라 표현하고 싶습니다. 다니엘의 충성은 보상이나 대가를 바란 것이 아니었습니다. 사자굴에 던져질 걸 알고도 알았으면서도 아는데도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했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시겠지, 하나님이 나를 건져내 주시겠지라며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다니엘은 그냥 자신을 사자굴에 내 던집니다. 그를 시기 질투하던 총리들과 고관들에 의해서 사자굴에 던져짐을 당한 것이 아니라 다니엘이 직접 두 발로 사자굴로 들어간 것입니다. 던져지는 순간에도 다니엘의 영혼은 한없이 평온했습니다. 사자굴 앞에서 평온했던 다니엘의 이 단단한 믿음이 부럽습니다. 오히려 그를 안타깝게 여겼던 다리오 왕이 네가 항상 섬기는 너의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실 것이다라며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요청합니다. 얼마든지 얼마든지 자신의 안위를 위해 다른 선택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이때 다니엘의 나이가 80대 초반이었습니다. 그렇게 한들 다니엘이 믿음을 저버렸다 비난할 사람도 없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온 자들이 그렇게 하고 있었으니까요. 그러나 다니엘은 끝까지 하나님께 충성합니다. 사람들이 보든 보지 않든 상관없이 자신을 주목하시는 하나님 앞에 충성하는 마음과 태도를 바꾸지 않습니다. 아타나시우스는 그리스도의 신성을 부인하는 시대적인 신학에 맞섰습니다. 세상은 아타나시우스에게 예수 그리스도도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주장을 철회하도록 요청했고 강요했고 회유했고 협박했습니다. 그러나 아타나시우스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온 세상과 맞서기로 결정하며 아타나시우스는 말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내가 온 세상을 반대한다.
다니엘과 세 친구들의 믿음의 수준과 품격은 참 근사했습니다. 멋있었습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은 소원을 빌면 들어주는 요술램프의 지니와 같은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지극히 높으신 이였고 하늘의 왕이었고 나의 하나님이었습니다. 금신상에게 절하지 않으면 풀무불 속에 던져짐을 알고도 세 친구들은 금신상에게 절하지 않았습니다. 풀무불 속에 던져지는 순간에도 하나님이 자신들을 건져주지 않으신다 할지라도 그들은 자신들의 결정을 바꾸지 않겠다 단언합니다. 30일간 왕 외에 다른 신이나 사람에게 기도하는 자는 사자굴에 던져진다는 것을 알고도 다니엘은 하던 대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사자굴에 던져지는 그 순간에도 다니엘은 두려워하지 않았고 요동하지 않고 침착했습니다. 여러분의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신다 할지라도 하나님에 대한 마음을 바꾸지 않을 자신이 있으십니까? 여러분의 인생이 생각하고 계획하고 기도하는 대로 바라는 대로 되지 않는다고 해도 하나님에 대한 충성을 계속해서 해 가시겠습니까? 지금 즉시 아멘이라고 대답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러분 자신에게 진지하게 질문하시고 어떻게 할지 스스로 결정하십시오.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나를 비우고 낮추고 순종하면서 십자가에서 죽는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달라고 하나님께 떼만 쓰지 마시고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것은 무엇인지를 질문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만을 간절히 간절히 간청하지만 마시고 내가 먼저, 내가 이제는 하나님과 함께 하겠다 결단해 보십시오. 내 인생이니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다는 주인 의식도 버리고 하나님이 내 인생을 이끌어 가시도록 삶을 그분께 내어 드리십시오. 여러분의 변해야 할 능력이 선명해지셨습니까? 또한 여러분의 변하지 않아야 할 영역은 분명해지셨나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은 선명한 복음 안에서 분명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번 사순절 기간 동안 여러분의 믿음과 삶이 새로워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남은 이 오후 시간에도 하나님이 우리 모두에게 말씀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의 기도가 되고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길이 되기를 빕니다. 아멘.